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화의 속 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가오는 갑진년의 운세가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먼저 주역점으로 보는 2024년 갑진년은 천풍국계입니다. 천풍국계는 하늘 기운이 바람을 통해 땅 기운을 만나서 합하면 만물을 키우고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은 만남으로 모든 일이 시작됩니다. 이토록 만남은 소중하지만 천풍국계는 만남에 대해서 다소 부정적으로 설명합니다. 괘사를 보면 음의 기운이 점점 성해지는 여자, 즉 주장이 강한 여자를 만나면 함께 오래 갈 수 없으니 그 여자를 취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동양학에서 음기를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이 가득하고 욕심이 많으니 끌어모아 채우려는 소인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음이 성한 여자뿐만 아니라 자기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소인도 만나지 말아야 하며 사회에 나쁜 영향을 끼치는 모든 것을 취하지 말아야 함을 말합니다. 만약 만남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음의 나쁜 조짐을 경계하지 않는다면 변깨인 태풍 대가로 이어져 위아래가 흔들리니 근간이 무너지는 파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만남으로 인해서 나라도 개개인도 그 상황이나 형편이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어떤 지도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백성들이 추구하는 삶의 목표와 방향이 정해집니다. 또한 사회의 문화와 풍토가 바뀝니다. 이렇듯 만남은 중요한 동기가 부여됩니다. 그러므로 만나는 상대가 옹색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만나야 할 때가 적절한지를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만나는 이유가 마땅한지에 대해서 고민해야 합니다. 이렇게 만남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경계하여 실행한다면 좋지 못한 음의 기운을 충분히 제지할 수 있습니다. 2024년 갑진년의 에너지가 어떻게 작용할지 명리학으로 살펴보겠습니다. 2022년 임인년, 2023년 계묘년은 봄 기운을 타고 있지만 여전히 하늘 위에 겨울에 춥고 무거운 기운을 이고 있었습니다. 코로나 백신 개발로 팬데믹은 해제되었지만 코로나는 아직도 도처에 남아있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폭격해서 시끄럽습니다. 그러니 봄 기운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2024년이 밝아옵니다. 갑진년은 본격적인 봄 에너지가 전환되고 봄 에너지가 여름 에너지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해빙이 되는 전환기를 맞이할 듯 합니다. 세운이라는 것은 한 해 동안 전 우주를 이끌고 가는 에너지입니다. 2024년의 세운은 갑진년인데 갑진년은 청룡의 기세로 말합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을 목 기운으로 이끌어가는 힘이 있습니다. 천간의 갑목은 푸르른 봄의 기운이 있으므로 생동감이 넘치는 젊음을 상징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뜻합니다. 갑목의 나무는 쓰러지면 다시 세우기 어려운 특징이 있습니다. 지지의 진토는 바닷가에 맞닿은 땅으로 축축하고 유기질을 함유한 땅이면서 질퍽거리는 갯벌이고 물이 많아지면 땅이 물속으로 사라지는 것처럼 상태에 따라 변동이 생기는 변화의 요체입니다. 갑목과 진토의 관계는 갑목이 진토의 뿌리를 내리므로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진토가 갑목을 감당하지 못하면 갑목은 생존하기 어렵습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리더와 그것을 따르는 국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청년의 푸르른 에너지와 노장들의 풍부한 기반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동북 간방의 추운 방향이니 따뜻한 봄이 절실합니다. 그런데 갑진년의 기운이 온화한 기운으로 움직이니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듯 전환기를 맞이할 듯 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국가적인 위상은 그럴듯하지만 안으로는 허약합니다. 각 분야의 세대교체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하 간의 소통과 합의가 절실합니다. 겨울의 고통스러운 시간을 걸어오는 동안 준비가 많이 된 사람은 인생의 전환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도 없이 무턱대고 시도하는 사람은 어려운 국면이 일어난다는 것을 갑진년은 암시합니다. 각 분야별로 살펴보면 정치는 어려운 시국이지만 갑진년의 에너지는 푸릇푸릇한 청년들에게 강하게 작용합니다. 젊은 신인 정치인의 출현이 예상됩니다. 새로운 정당이나 새로운 인물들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바뀔 수 있습니다. 경제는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진토는 실제 재물과 연관성이 깊으니 나라 경제나 가정 경제가 챙겨야 할 가장 우선순위의 관심사입니다.
실물 경제에서 보이는 어려움으로 당분간은 많은 고통 속에서 해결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갑목의 푸른 꿈은 좌절되고 무너질 수 있습니다. 금융은 대체적으로 안정권에서 움직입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무리한 이익을 창출하려고 한다면 금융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교육은 갑목의 푸른 꿈을 실현시켜줄 사다리입니다. 교육 분야에서 일어날 새로운 시도는 사회적 많은 변화를 예고합니다. 건설은 기반이 흔들리는 격이니 허약한 구조를 가진 기업들은 점점 더 어려워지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부동산은 수요와 공급이 불안정하고 외지와 외곽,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지방 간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혼조세를 보입니다. 증권은 2월, 3월, 6월, 10월장이 우세합니다. 2024년 갑진년은 푸른 용의 기세처럼 빠르게 다가옵니다. 한 해 동안의 변화로 맞이할 전환기를 힘차게 도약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송화의 쏙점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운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